자, 이어서 이제 칠 번 문제 봅니다. 첫 번째는 a가 일보다 크대요. a가 일보다 큰 상수 a에 관해서 영부터 무한대까지 정의된 함수가 나오면서 여러분들 이제 흔들지, 어, 힘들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그래프까지 다 그려줬어요. 오늘 여기 문제는 요 그래프를 잘 봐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설명해 주는 게 주기가 현재 얼마짜리면 사짜리인데 한번 갈 때마다 얼마씩 크기를 이분의 일씩 줄여줄 거야 라고 설명되고 있어요. 자, 이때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음이 아닌 실수. 그러면 동시에 또 설명되는 게 음이 아니라는 것은 알파가 영보다 같거나 클 텐데 이때 당시에 알파의 최소값을 알파의 최소값을 우리는 알파 원이라고 할 거야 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때 t가 r보다 같거나 큰 이 모든 실수 t에 관해서 현재 설명해 주는 것은 t부터 x까지 현재 에프에스, 디에스 요 값이 영이다. 음이 아닌 실근의 개수가 몇 개다? 세 개다. 이 되는 거야. 음이 아닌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나오도록 해주세요. 설명해 주고 있어요. 자, 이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얼마입니까? 육십 곱하기 현재 알파 원 마이너스 사, 알파 원 마이너스 사의 제곱분의 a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게 이 문제의 본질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갔죠? 그러면 현재 상대방이 그러면서 그래프까지 싹 다 그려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문제를 어떻게 저걸 판독할 거냐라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을 할 수 있겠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t부터 x까지 에프에스 디에스가 영인데 여기는 어차피 x의 관계식이 없기 때문에 절대로 여기서 양변을 미분한다 라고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현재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이 정적분의 상태에서 판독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 값이 없기 때문에 이걸 정리한다면 large 에프에스 그리고 범위는 t부터 x까지 이것이 영이다. 즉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티가 영이다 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것은 바로 large 에프엑스가 에프티와 같았으면 좋겠다는 얘기고 현재 이 말은 y equal large 에프엑스와 그 다음에 y equal large 에프티 이것의 현재 이건 상수함수가 되겠죠? 이 상수함수와의 교점의 개수를 구해달라 이 되는 거예요. 그 교점의 개수가 몇 개 나와라? 바로 세 개가 나와달라. 이 설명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원하는 건 뭐냐면 적분을 해달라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면 이 함수예요. 결국 이것은 large 에프엑스에 대해서 뭐 한다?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가 된다. 다시 말하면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small 에프엑스야. 다시 말하면 여기서 쉽게 말하면 부호가 바뀐 여기서 우리가 증가 감소를 판독할 수 있는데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여기서는 극소가 나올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면 여기는 극대가 나올 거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여기서 뭐가 돼요? 극소가 나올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여기서는 극대가 나올 거다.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우리는 값이니까 이걸 다 합해 줄 거예요. 함수값들의 합. 그러면 넓이를 한번 환산해 볼까? 라고 하는데 잘 보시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이예요. 높이가 일이에요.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다. 이게 되기 때문에 넓이는 일이에요. 하지만 부호까지 반영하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고 여기는 밑변의 길이가 얼마다? 이짜리다. 높이가 얼마다? A다. 아, 그럼 여기는 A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편해지는 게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높이가 줄어들죠. 그러니까 밑변의 길이는 그대로인데 높이가 줄어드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여기는 이분의 A가 될 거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그런데 현재 보면은 여기서 극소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내려갔다가 올라올 거 아닙니까? 올라오는데 여기서 극대를 했는데요. 근데 요거랑 요거랑 합쳐주면 A 빼기 일이기 때문에 A 빼기 일이란 것은 A가 일보다 크다. 그러면은 극소는 내려가겠지만 극대는 여기서 생기는 게 아니고 위에서 생겨라 이 뜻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한번 살짝 정리해 보니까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x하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large f prime x하고 large 에프엑스를 한번 정리해 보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될 것은 경계선의 값이 얼마였어요? 맨 처음에가 우리 나왔던 게 이, 사였죠. 그러면 이, 그 다음에 사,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팔. 이렇게. 그 다음에 넉넉하게 십까지 한번 가보죠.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가면은 십이 나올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또 한번 싹 지워버리고요. 이 값이 얼마겠니? 라고 물어본다면 현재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극소죠. 극소기 때문에 감소, 그 다음에 정지, 증가, 정지, 극소, 그 다음에 정지, 증가, 정지, 극소, 정지, 그 다음에 올라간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맨 처음에는 얼마 나옵니까? 이까지를 다 더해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이를 더해주니까 여기는 a 빼기 일이 됩니다. 그럼 현재 여기는 음수지만 여기는 확실하게 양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a 빼기 일에다가 마이너스가 여기는 a 빼기 이분의 삼이 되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간다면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더해주니까 이분의 삼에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요. 그러면 여기다가 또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더해주면 현재 이분의 삼에이 마이너스 사분의 육이니까 사분의 칠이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현재 이것을 가지고 우리 한번 그림을 하나 그려봐요.
맨 처음에는 영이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야? 사예요. 육이에요. 팔이에요. 그 다음에 십이에요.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에프엑스를 그리는데 여기서부터 그려서 마이너스 일까지는 내려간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그쵸? 현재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고 에이 마이너스 일은 극대값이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a 빼기 이분의 삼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보다 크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상황에 따라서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겠죠. 일보다 크니까 얘가 만약 이보다 더 크다 그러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다. 내가 이보다 더 크다 라고 해버리면 값이 어떻게 돼요? 양수니까 여기를 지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캐릭터로 이제 그리게 되면 계속 값은 올라갈 테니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세 번을 만날 수가 있겠는가라고 하려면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일단 여 지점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지점이 어떻게 돼요? 만났을 때 세 번이 되더라 이 얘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극대값, 현재 누굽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일하고 그 다음에 극소값에 해당하는 이 값이 서로 같았을 때 우리는 상수함수를 만들 때 아, 이렇게 만날 거 아니냐. 그쵸? 세 번을 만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현재 이 상황에서는 어떻게 돼요? 두 번밖에 안 만나겠죠? 또는 얘가 더 작아져서 이렇게 내려온다 했어. 이렇게 내려온다 해도 이렇게 돼버리면 이때는 몇 번 만납니까? 요것이 만났을 때 극소인데 문제에서 보다시피 이것은 뭐가 돼야 한다? 영보다 커야 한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은 요거랑 요거랑 만나볼까? 라고 해보면 이분의 삼 에이 마이너스 사분의 칠하고 에이 마이너스 일이 같아야 되고요. 이거 넘겨주면은 이분의 일 에이는 넘겨주는 순간 사분의 칠에서 빼니까 사분의 삼. 즉 a라는 것이 얼마다? 이분의 삼이 나오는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a가 이분의 삼이야? 라고 해버리면 이때 값이 얼마 나온다? 바로 이분의 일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여기가 이분의 일이구나. 그러면 이분의 일일 때 여기 값은 얼마 나옵니까? 아, 여기는 마이너스 일 나온다. 그럼 육일 때 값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 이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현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기본적으로 여기가 얼마 나온다? 또 이분의 삼이죠. 이거 넣어주면 사분의 구 빼기 이분의 삼이니까 정리를 해보면 여기는 사분의 육이 되니까 사분의 삼 나올 거예요. 여기는 사분의 삼 나올 거다. 그리고 여기가 얼마 나온다? 극소값 넣어주면 그것은 아까도 했지만 요것은 앞에 있는 극대값과 같으니까 이분의 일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을 만들어줘야지만 세 번을 만날 수 있다. 그러면 선생님 세 번 만나는 게 여기도 있을 수 있잖아. 그쵸? 그럼 여기서 만나면 여기서 교점의 개수가 세 개인데 그러면 이렇게 되기 위한 함수값은요. 바로 여기서 우리가 뭐예요? 최소값을 갖는다. 그쵸? 그리고 또 하나가 중요한 것은 현재 세 번을 만나는 게 여기도 있지만 요 안에서도 존재하겠죠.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 만족하는 최소값이 누구냐면 바로 얘가 최소가 되면서 얘가 바로 알파다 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게 된 건 이 문제 정답 바로 얼마입니까? A가 이분의 삼이다. 벌써 하나 구한 거예요. 요것이 바로 이분의 삼이구나. 함수의 상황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우리가 알파 원이라고 할 거야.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알파 원은 어디 있어요? 이하고 사의 안쪽에 있겠죠. 그러면 이하고 사의 안쪽에서 우리의 함수값이 뭐 나온다? 영 나올 수 있어야 한다. 자, 다시 왼쪽으로 가봅니다. 그러면 이하고 사 사이에 어딘가에서 요거와 요거 합친 게 영 나올 때 값. 지금 현재 알파 원은 뭐야? X축과의 교점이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현재 보면 여기가 이분의 삼이다 라는 걸 알았어요. 얘가 이분의 삼이다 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요것의 절반을 뚝 잘라볼까요? 그럼 삼각형이니까 반띵 하면은 여기는 사분의 삼 나올 거예요. 그러면 사분의 삼, 여기는 사분의 사니까 음수죠. 그러니까 여기보다 요 정도에서, 쉽게 말하면 요 정도에서 우리가 원하는 알파 원이 존재하겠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알파 원 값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여기가 얼마다? 기본적으로 여기가 이분의 삼인 걸 알았어. 어, 그러면 여기까지 값이 얼마야? 그러면 아까 했지만 요 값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정리하시면 이게 이분의 삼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분의 삼인데 여기가 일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 값의 넓이는 얼마 나올까? 라고 한다면 여기가 바로 이분의 일이면 좋겠다. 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전체 넓이가 얼마 돼? 이분의 삼이 나오겠죠. 그래서 일하고 마이너스 일 합한 게 요 지점에서 이제 적분값이 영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걸 찾아와라. 이 되는 거야. 그러면 밑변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밑변의 길이 여기는 바로 사 마이너스 알파 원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근데 여기가 얼마겠어? 삼, 이분의 삼이야. 그러면 x가 한 칸 갈 때 y는 이분의 삼 가겠지. 그럼 기울기가 얼마짜리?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리고 사, 영 지나네? 그러면 x 빼기 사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거기다 알파 원을 넣어준다면 여기는 알파 원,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알파 원 마이너스 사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정리해주면 결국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곱하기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알파 원 마이너스 사 이것이 얼마다? 이분의 일인 값을 찾아달라는 뜻이에요. 근데 양쪽에 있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약분하면 되고요. 요 마이너스 쏙 하고 넣어주면 사 빼기 알파 원이 되죠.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분의 삼의 사 마이너스 알파 원의 제곱이 일이다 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마이너스 알파 원의 제곱이란 얼마 나온다? 삼분의 이가 나온다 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서 알파 일 빼기 사의 제곱이나 사 마이너스 알파 일 제곱이랑 똑같으니까 얘가 바로 삼분의 이구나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최종 결과는 육십 곱하기 번분수 계산하시면 사분의 구가 나올 거고 요게 바로 십오다. 그러면 십오 곱하기 구니까 십오 곱하기 구 하신다면 구, 오, 사십오, 구, 일은 구. 정답은 얼마다? 백삼십오라는 최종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실제 수능보다 레벨이 조금 높지만 그렇다고 내용 자체가 어렵진 않고요. 결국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서 얻어가야, 얻어가야 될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이 말임을 절대 잊지 마세요. 절대로 양변을 미분해서 뭔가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걸 미분하려면 반드시 오른쪽에 변수나 x의 관계식이 꼭 있어야 함을 인식하시고 그걸 바탕으로 공부한다는 것도 잊지 말고 유형의 맵 정리했던 것도 꼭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다음 문제 들어가겠습니다.